Audio Jungle.
전국에 계신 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새벽조교 끝판왕 하늘입니다. 5월 25일 토요방송입니다. 박순철 위원이 또 얼굴을 꼭 내밀어야 될 상자리가 있어서 지방으로 내려갔습니다. 뭐 기자들은 어쩔 수 없을 것 같아요. 얼굴로 먹고 살아야 되기 때문에. 자, 이번 주는 또 혼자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탄탄한 준비를 마쳤고요. 내용도 다 전달받았기 때문에 좋은 내용으로 풀어드리겠습니다. 지난주 토요경마는 제가 10경주를 적중을 시켜드렸어요. 서울에서 8경주, 제주에서 2경주. 서울 8경주면요, 11경주 가운데 8번을 적중시켜드린 겁니다. 뭐 아주 임팩트 강하게 배당이 크게 나오고 이런 흐름은 아니었습니다만 그래도 압축된 마번으로 뭐 적중, 뭐 때리고 받치고 뭐 이 정도로 해드린 경주도 있고요. 또 뭐 한 세 구멍에서 적중시켜드린 경주도 있습니다만 전반적으로 깔끔한 적중이 이어진 그런 하루가 아니었나라는 판단입니다. 자, 지난주 토요일처럼 이번 주 토요일도 다적중 풀어가면서 임팩트 있는 적중까지 잡아내도록 하겠습니다. 승부처 공지합니다. 첫 경주 첫 승부를 이제 2경주에 가져갈 예정입니다. 그리고 메인이 9경주, 그리고 11경주가 마무리 끝장 승부입니다. 2경주, 9경주, 11경주, 2, 9, 11입니다. 추가적으로 이제 승부를 하나 정도 추가할 가능성은 있습니다만 방송 승부는 2경주, 9경주, 11경주를 잡았습니다. 자, 바로 들어갑니다. 1경주. 육군 1200 모두 12마리가 출격합니다. 뚜렷한 강축이 없어요. 그럼에 변화가 보이고 있는 달려라 속보, 그리고 데뷔전 선전했던 12번 쿠카캣, 이런 마필들이 일단은 기본적으로 이번 경주 인기를 좀 모을 텐데 좋습니다. 훈련시 컨디션이 좋아요. 달려라 속보 같은 경우에는 이제 꾸준하게 속보를 때려주면서 더욱더 스피드를 보강하고 걸음을 늘려주는 모습이 관찰되었고, 쿠카캣 같은 경우는 마방 훈련 패턴이 그렇게 뭐 주로 훈련을 열심히 하는 마방은 아니에요. 이제 놀이운동, 흔히 조마삭 운동이라고 하죠. 이제 말간 앞에서 할 수 있는 그런 훈련을 많이 하고 원형 마장도 돌려주고, 주로에 나오는 훈련은 뭐 때로는 그럴 때도 있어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컨디션 조절, 사양 관리는 상당히 잘 되고 있는 마방이 51조입니다. 지난주도 아주 경쾌한 모습이 관찰되었던 쿠카캣, 데뷔전보다는 분명 더 뛰어줄 마필이죠. 자, 4번과 12번 일단은 뭐 안 볼 수 없는 마필들이고, 여기에 5번 사이먼 킨, 9번 마네 하나, 11번 퀸 스트리트가 있는데 문세영의 사이먼 킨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만 안토니오 기수가 재기승하고 있는 퀸스트리트가 발이 상당히 경쾌하고 빠릅니다. 강단도 있고요. 요 마필 체크해 두시기 바랍니다. 인기 마필들 외에. 자, 그리고 뭐 배당을 한번 크게 노려보실 분들은 8번 호크의 영광 W 쳐주시면서 훈련 모습이 상당히 좋아졌어요. 물고 튀는 맛이라든지 발뻗음이 한결 시원해졌기 때문에 순위를 끌어올릴 겁니다. 대폭 끌어올릴 거예요. 그 상승폭이 얼마나 될지는 실전에서 한번 지켜봐야 되겠습니다만 어쨌든 호크의 영광은 변화가 왔습니다. W 체크해 두셨다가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토요 이경주입니다. 육군 1000m 12마필이 출격합니다. 자, 이번 경주가 토요 첫 승부로 가져갈 경주입니다. 역시 뚜렷한 축이 없는 난타전 구도예요. 하지만 제 눈에는 축이 보입니다. 이 마필은 지난번 훈련부터 제 눈을 어지럽혔던 마필이에요. 그름 좋다. 근데 지난번에는 레이스가 꼬이면서 그 좋았던 걸음을 전혀 보이지를 못했습니다. 그리고 이번 훈련 때 좀 유심히 살펴봤는데 또 좋아요. 이 정도 걸음이면요, 경쟁력 육군에서는 됩니다. 특히 1000m 단거리에서는 아주 빠른 발을 지니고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놓고 때릴 거예요. 자, 요 마필을 중심에 놓고 들어가면서 이경주 자금 확보를 좀 해보겠습니다. 자금 확보를 위한 승부처 하누리의 관리마, 훈련 우수마 놓고 들어가면서 뭐 인기권 깔끔하게 압축이 되는 흐름이에요. 딱 한 세두 정도가 눈에 보이는데요. 1, 2, 3 마권 정도면 이번 경주는 적중이 유력하다. 꽃배당으로 잡아드리겠습니다. 토요 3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인기권 구도가 조금은 뚜렷하게 서 있는 경주예요. 5번 빅토리 메이. 직전 경주 첫 입상을 해냈습니다. 순발력과 스피드가 아주 뛰어난 모습이고요. 이번 경주도 선두권 장악에 나설 것으로 보이는데 안쪽에 이 빅토리 메이의 순발력을 감당할 마필이 없어요. 외곽에는 이제 순발력이 좋은 마필, 캡틴 베스트라든지 논스톱 행진이라든지 컬러즈윙 이렇게 발빠른 마필들이 몇 두 있는데 빅토리 메이가 안쪽에 있는 마필들이 다 순발력이 없기 때문에 그냥 무난하게 선두권 장악하고 또 한 바퀴 돌 수 있다 라는 판단입니다. 붙여먹을 마필만 찾으면 돼요. 빅토리 메이는 별, 그냥 대가리. 자, 남은 한 자리가 관건인데 역시 안쪽에 있는 마필 가운데서는 이제 빠른 마필은 없습니다만 이 비사연이라는 데뷔전을 맞이하는 마필이 발놀림이 제법이에요. 뭐 에이스 동키라는 마필하고 이제 병합훈련을 했는데 앞서 나가는 모습이고요. 박으롱 기수가 고삐를 잡고 있는데 승부건성이 상당히 좋은 기수죠. 일단 뭐 빅토리 메이가 치고 나가고 외곽에서 발빠른 마필들이 이제 쏟아져 나올 텐데 비사연이 내측에서 한 3, 4위권 따라갈 수 있는 순발력과 스피드가 있는 마필입니다. 발이 빨라요. 길게 돌려주면서 근력도 탄탄하게 보강을 했기 때문에 자, 비사연의 데뷔전은 기대를 한번 해봐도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기에 캡틴 베스트가 역시 재금을 받고 나옵니다만 상당히 잘 다져진 그런 몸매를, 밸런스를 지니고 있는 마필이에요. 군더더기가 없는 주행 자세를 지니고 있습니다. 매력적인 주행 자세를 지니고 있는 캡틴 베스트 역시 발도 빠르거든요. 유력한 입상권입니다. 자, 빅토리 메이, 비사연, 캡틴 베스트 요 정도 선에서 이제 마무리가 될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데 훈련 과정에서 빠른 스피드가 돋보였던 10번 컬러즈윙, 그리고 12번 지금이 최강, 특히 지금이 최강이라는 마필은 병합훈련 시에 강단 있는 모습, 근성도 보이면서 빠르게 성장해 나가고 있는 면모를 과시하고 있어요. 요 마필이 능력 부진으로 재금을 받고 나오는데 확 달라진 면모를 보여줄 가능성이 있습니다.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토요 4경주입니다. 육군 1300 9대 마필이 출전합니다. 외곽에 있는 두 마필이 좋네요. 투더 빅토리, 명마 질주. 8번, 9번, 9번, 8번. 자, 이 두 마필이 좋고 안쪽에 있는 데뷔전을 맞이하는 2번 화이트퀸. 일단 이 3파전 구도로 한번 정리를 해보고 싶은 경주가 바로 이 4경주입니다. 투더 빅토리, 명마 질주, 화이트퀸. 그 외에 팍스 레코드, 황금스타, 세라 여제 이런 마필들이 이제 가능성을 지니고 있는데 일단은 8번, 9번, 2번 요 3두를 체크해 두시면서 요 안에서 해답을 찾는 그런 결과가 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 현장에서 깔끔하게 축 세우고 압축해 드리겠습니다. 토요 5경주입니다. 5군 1300 12마리가 출전합니다. 자, 이번 경주 직전 실망스러운 결과가 나왔던 엑스블레이드가 승군 적응을 마쳤습니다. 이번에는 분명 더 띄워줄 마필입니다. 엑스블레이드. 서독조 만석지기와 이제 병합훈련을 하면서 전력을 다졌는데 두 마필이 대등하게 나른하게 나란히 이제 잘 가다가 길게 갈수록 엑스블레이드가 힘이 남는 모습이었거든요. 자, 엑스블레이드 직전에 아쉬움 충분히 만회할 수 있을 정도로 훈련 탄탄하게 마쳤고요. 1번 거탑 직전은 강하게 봤습니다만 이번 경주가 승군전입니다.
안쪽에 파묻힐 우려가 많은 마필이기 때문에 6군하고 5군하고는 또 틀리거든요. 직전은 뚫고 나왔어요. 직선주로에서. 하지만 이번에는 뚫고 나오기가 쉽지 않은 상대들이기 때문에 그 탑은 승군 적응력을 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인디레이디가 좋고요. 정상만세도 경쟁력이 있고 외곽에 있는 3명 스톰까지 후차권 접전 구도로 보겠습니다. 2번 인디레이디가 조금 더 유력해 보이는 건 사실입니다만 정상만세 3명 스톰 만만치 않은 준비를 했기 때문에 5번 엑스블레이드를 중심으로 2번, 3번, 12번 또는 4번 태풍 아이즈 이런 마필들 가운데 후차권 꼬리 찾기 경주가 될 것 같습니다. 엑스블레이드 놓고 꼬리 압축해드리면서 현장에서 적중으로 연결시켜 보겠습니다. 토요 6경주입니다. 혼합 4군 1200 모두 12마리가 출전합니다. 자, 직전 선행으로 시원하게 한 바퀴 돌면서 꽃배당을 안겨줬던 문학 위너, 그냥 대군차나하고 한 방으로 주력으로 조져버렸죠. 생각보다 배당 메리트가 그렇게 크지는 않았어요. 그래도 짭짤한 배당이 나와줬었고, 자, 이번에는 일단 선행 자체가 그마 문학 위너가 장담할 수 없는 레이스를 만났습니다. 굳이 선행이 아니어도 관계없기 때문에 일단 문학 위너가 유력한 입상권 전력인 건 사실이고요. 자, 안쪽에 있는 탑플라잉, DK 나린, 특히 DK 나린이 물고 튀는 맛이나 스피드가 상당히 좋기 때문에 이 문학 위너가 선행을 장담할 수 없는 이유가 바로 2번 이 DK 나린 때문입니다. 자, DK 나린, 탑플라잉, 안쪽에 있는 1, 2번이 다 잠재력을 지니고 있고요. 나름 훈련 과정에서 몸놀림이 좀 부드러운 건 탑플라잉이고 스피드가 돋보이는 건 DK 나린이에요. 자, 이 두 마필 모두 나름 경쟁력은 지니고 있다라는 판단이기 때문에 자, 1번과 2번 현장까지 내용 탄탄하게 확보하고 한번 풀어드리겠고요. 6번 금화어노이티, 요 마필도 이제 순발력과 끈기를 두루 겸비한 전력인데 문학 위너하고 DK 나린이 치고 나가면 금화어노이티가 한 3, 4위권에서 곱게 포지션하면서 기회를 엿볼 마필입니다. 상태 좋아요. 입상권 전력으로 손색이 없기 때문에 이번 경주 금화어노이티를 노리고 들어가야 됩니다. 조금 조교자의 지시에 따르지 않고 상당히 칼칼하던 그런 마필이었는데 전체적으로 발놀림이 많이 경쾌해지고 힘도 실리고 있고 차분해진 느낌까지 들어요. 부조도 좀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금화어노이티가 전력 상승 요인이 엿보인다 라는 판단이고요. 자, 외곽에 끌어주는 손, 빅 갈랜드, 패션 피플, 케미블루 다 가능권이에요. 일단 내용 확보가 가능한 마방의 마필도 있고 훈련 때 느낌이 좋았던 빅갈랜드, 케미블루 이런 마필들도 정례만 나와준다면 충분히 한번 입상을 노려볼 수 있는 마필들인데 안쪽에 두텁게 형성되는 선두권을 극복하기가 그렇게 쉬워 보이지는 않습니다. 자, 짜임새 있는 내용 확인하고 이번 경주 일단은 5번 문학위너, 6번 금화 어누이티, 5번과 6번, 그리고 안쪽에 있는 1번과 2번 신예 마필들 5, 6, 1, 2 요 네 마필로 한번 풀어갈 예정이고요. 체크해 두시고요. 외곽에 거론해드렸던 10, 11, 12, 9번 요런 마필들은 강력한 의지가 동반된다면 한번 고려해 보겠습니다. 6경주는 5번과 6번에 일단은 배당판을 주도할 테고 유력한 입상권 전력인 게 사실입니다. 토요 7경주입니다. 4군 1212마리가 출전합니다. 자, 선두력이 좋은 라운스톰, 그리고 직전 경주 선두력 앞세워서 입상을 했던 103포스 4번과 7번 돋보이는 입상권 전력이고요. 또 순발력과 끈기를 두루 겸비한 5번 매니스마트까지 4번, 7번, 5번. 이번 경주는 인기 마필들이 조금 더 부각되어 보이는 레이스긴 합니다. 하지만 다 선행 갔을 때 성적이 나왔던 마필들이에요. 그래서 이 틈을 파고들 마필 따라가면서 선입권에서 힘을 쓸 수 있는 마필 6번 서울킨 체크해 두시고요. 8번 빅썬더 체크해 두시고 외곽에 11번 피렌체 힐까지. 자, 이번 경주는 6번, 8번, 11번을 반드시 주목해 주시면서 인기 마필들과 잘 엮어봐야 되겠습니다. 4번을 인정한다면 4를 놓고 6, 8, 10, 6, 8, 11 엮어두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자, 6번 서울킨, 8번 빅썬더, 11번 피렌체 힐까지 6번, 8번, 11번 체크를 해 두시기 바랍니다. 선두권 마필들 두 마필이 나란히 입상하기가 쉽지 않아 보여요. 선두권 자멸할 가능성까지 보입니다. 안쪽에 있는 발빠른 마필들도 만만치 않기 때문에 선행 마필들 동반 입상 쉽지 않다라고 봅니다. 6, 8, 11, 요 중에서 한두는 올 것이다 라고 전망하겠습니다. 토요 8경주입니다. 5군 1700 모두 11두의 마필이 출격합니다. 자, 이번 경주도 뚜렷한 강축이 없어요. 일단 최근에 기세가 좋은 메인 이벤트, 그리고 부담 중량이 좀 과중하지만 훈련 시에 걸음이 좋았던 불의 명곡, 더 뛰어줄 여지가 있다라고 판단되는 잠재력 있는 3번 청계성, 1번, 2번, 3번 좋습니다. 여기에 훈련 열심히 하면서 의욕을 보였던 5번 라스트 잭팟, 6번 스타리스트, 5번과 6번 조심할 필요 있고요. 외곽에 있는 힘있는 대운하, 럭키봉화, 요 두 마필은 뚝심이 있기 때문에 역시 해당 거리인 1700에서는 나름 경쟁력 있는 마필들입니다.
일단은 개인적으로 메인 이벤트가 최근 기세가 너무 좋아요. 1번 게이트 이점도 있고 직전 입상하는 과정에서 나름 종반 근성도 탄탄했습니다. 자, 메인 이벤트를 중심으로 풀어갔으면 좋겠다는 판단이고요. 57의 불후의 명곡은 이건 잘 가져가야 딱 본전. 그리고 청괴성도 악벽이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이 코너 4개짜리 1700은 불안 요인이 큽니다. 그래서 메인 이벤트를 외곽에 있는 대우나 럭키봉아 요런 마필들하고 엮어서 한번 풀어보고 싶다라는 판단이고, 배당이 나와준다면 5번 라스트 잭팟, 6번 스타리스트, 5번과 6번은 W 쳐놓으셨다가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현장에서 이번 8경주 압축해 드리겠습니다. 토요 9경주입니다. 혼합 3군 1800 모두 12마리가 출격합니다. 이번 경주는 메인입니다. 메인 승부입니다. 토요 메인입니다. 자, 최근에 나올 때마다 저한테 기쁨을 안겨줬던 마필이 출격했습니다. 뭐 방송 보시는 분들은, 즐겨보시는 분들은 아, 하누리가 어떤 말 가지고 또 하겠구나라고 느낌도 올 텐데, 자, 그 마필이 이번에 또 좋아요. 또 좋습니다. 그래서 공략의 중심에 세워드릴 예정이고요. 자, 그 외에 가도 안 되는 마필들이 지금, 가도 안 되는 마필들이 조교 때부터 열심히 칼 갈더니 여기에 떡 출격했습니다. 이건 삭제해야죠. 그냥 눈에 보이는 뻑적이에요. 그리고 인기를 모으는 어설픈 마필, 사이즈 안 되는 마필 역시 다 잘라드립니다. 자, 지난번에 제가 배당으로 강력하게 추천드렸던 레전드킹, 이번 경주 출격합니다. 요 마필에 대한 판단은 다시 한번 하누리가 해드릴 테고요. 또 관리마, A급 관리마, 이 정도 여건이면 놓고 때려도 충분한 관리마 한두가 이번 경주 또 나옵니다. 고마필은 충막감하고 엮어서 주력 마건으로 가져갈 거예요. 자, 이번 구경주는 일단은 조판은 다 짜여져 있습니다. 탄탄한 전력을 앞세워서 자, 이번 경주 어설픈 인기만 싹 걷어내고 입상을 할 마필들 엮어서 사이즈 되는 마필들만 엮어서 구경주 메인으로 제대로 한번 때려먹도록 하겠습니다. 토요 10경주입니다. 자, 2등급 2000m예요. 10대 마필이 출격합니다. 강급된 마필 반야동행이 이 정도 편성이면 재미있거든요. 반야동행을 관심을 한번 가져봐야 될 것 같다. 체크해 두시고요. 뭐 기존의 어떤 마필들, 상태가 올라오는 마필들 가운데서는 8번 원더풀 챔피언, 일단 기본 공략 대상이죠. 2번 센터포바는 이번 경주가 이제 승급전인데 상태는 여전히 좋습니다.
하지만 문세영에서 이동하로 교체가 되었다라는 점, 요거는 좀 마이너스 요인이 아닐까라는 판단이고, 오히려 기회를 엿보고 있는 1번 대박이다 또는 10번 황금비상, 요런 마필들 체크해 두시기 바랍니다. 현장에서 요번 경주는 압축해 드릴 텐데요. 자, 강급된 반야 동행, 그리고 기세 좋은 원더풀 챔피언 6번과 8번, 요 두 마필을 강하게 보고 풀어갈 예정입니다. 토요 11경주입니다. 3군 1400 모두 12마리가 출격합니다. 마무리 끝장 승부로 붙어보겠습니다. 마지막 선택입니다. 마무리 끝장 승부처. 자, 안쪽에 있는 야우 썬더캣, 에이스 솔롱고 두 마필이 모두 선두력이 탁월한 마필인데 붙었어요. 여기에 또 회후도 만만치 않은 선두력 앞세워서 선두권을 괴롭힐 테고요. 야우 썬더캣, 에이스 솔롱고, 회후, 요런 마필들을 놓고 하기에는 좀 불안하죠. 놓고 때릴 마필 따로 있습니다. 하누리가 좋은 환수 잡아들였던 마필이에요. 그 마필을 놓고 들어가면서 자, 이번 경주 역시 승부 타이밍을 맞이한 훈련 우수 마필 강력하게 한 방 때려놓고 인기권에서 한 마리 정도만 안고 방어권으로 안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깔끔한 압축이 가능합니다. 11경주 뭐 배당마 한두 정도가 이제 나온다면 모르겠습니다만 현 시점에서는 때리고 받치고 끝! 자, 이번 11경주 깔끔한 정리를 통해서 승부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토요 11개 경주 뭐 혼자 진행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조금 말도 빨라지고 내용도 두려워할 때보다는 아무래도 좀 허술한 감이 있는 것 같네요. 나름대로 한다고 했는데 좀 부족한 감이 있더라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게시판을 통해서 궁금한 점 질문하시면 언제든지 댓글을 달아드리겠습니다. 자, 저는 남아있는 시간 동안 잘 준비해서 토요 현장에서 좋은 내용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만 물러갑니다.